두 번째로 콜라는 진짜 혈당의 적 그 자체였습니다. 처음으로 혈당이 200을 넘어갔어요. 단 거 한 입 먹었다고 몸이 축 처지는 기분. 처음엔 그냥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다가 비슷한 증상이 반복되다 보니 혹시 혈당이 문제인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병원에 가는 건 너무 귀찮고 매번 손가락을 찌르는 혈당 측정도 사실 조금 꺼려졌어요. 그러다 찾은 게 바로 연속혈당 측정기였습니다. 드디어 제품이 도착했습니다. 이름은 케어센스에어. 구성품은 생각보다 간단했습니다. 센서, 어플리케이터, 테이프, 알콜솜, 그리고 사용설명서. 사은품으로 예쁜 혈당관리 시판도 주더라고요. 사실 센서를 착용하기 전에는 조금 긴장이 됐어요. 이거 엄청 아픈 거 아니야? 하고요. 일단 설명서에 나온 대로 팔 뒷부분을 알코올 솜으로 닦고 어플리케이터를 부착한 뒤 버튼을 눌렀습니다. 딸깍 하는 소리와 함께 센서가 부착되었고 생각보다 크게 아프지는 않았어요. 첫날은 약간 불편한 느낌이 있긴 했는데 둘째 날부터는 거의 착용 안 한 거나 다름없더라고요. 당연히 방수 처리로 샤워도 문제 없었고요. 참고로 근육이 많은 팔 앞부분에 착용하면 통증이 계속 있을 수 있다고 하니 꼭 팔 뒤쪽에 붙이시길 추천드려요. 다음은 앱을 설치하는 단계였습니다. 구글 플레이에서 파스타나 케어센스 에어를 검색해서 앱을 다운받고 회원가입 후 센서에 있는 바코드를 스캔하면 자동으로 블루투스 연결이 됩니다. 센서는 연결 후 2시간 이내에 안정화가 되고 안정화 이후 센서로부터 5분마다 혈당 수치를 받아옵니다. 실시간으로 혈당 변화를 확인할 수 있어서 굉장히 신기하고 유용했어요. 센서를 착용한 채 15일 동안 생활해보니 재밌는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 일단 아침 대용으로 자주 먹는 계란이나 두유는 혈당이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그리고 라면은 혈당이 급증하는 반면 의외로 파스타는 혈당이 크게 안 오르더라고요. 잘 몰랐는데 파스타는 보통 단백질 함량이 높고 전분 구조가 단단한 듀럼밀로 만들어지고 튀겨서 요리하는 게 아니라서 혈당이 덜 오른다고 하네요. 두 번째로 콜라는 진짜 혈당의 적 그 자체였습니다. 처음으로 혈당이 200을 넘어갔어요. 보통 식후 2시간 이후 혈당 기준 140 미만이 정상이고 토스트 같은 거 먹어도 160에서 170 수준까지 밖에 안 올랐는데 진짜 콜라는 무섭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똑같이 피자를 먹어도 먹고 바로 운동한 날은 혈당 스파이크가 안 오더라고요. 보통 피자를 먹으면 160까지는 혈당이 급하게 올라갔었는데 이날은 오션월드에서 사 먹고 바로 물놀이 했더니 혈당 수치 안정적인 거 보이시나요? 혈당이라는 게 절대적 수치도 중요하지만 변동성도 중요하잖아요. 먹고 바로 눕거나 앉지 마시고 가볍게 산책이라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리하자면 케어센스 에어는 그동안 몰랐던 몸의 반응을 수치로 보여줘서 좋았어요.
근데 사실 해보니깐 음식, 운동, 스트레스, 수면까지 혈당에 영향을 주는 요소들이 누구나 다 아는 당연한 내용이라서 자기관리 잘 하시는 분들은 굳이 15일에 85,000원씩 주고 사야 할지는 의문이지만, 그래도 나의 몸을 한번 관조해보고 싶은 분들은 사서 15일 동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끔 파스타나 카카오톡 딜로 특가가 올라오니깐 기다렸다가 보이면 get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